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령의 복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복이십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은 복이시다. 복의 복이다. 참복이시다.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다 라고 말하죠. 이 근원이란 말은 조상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아니고 복을 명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이 부족한 종을 축복해 주시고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이 말은 마귀의 속삭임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속이는 거야. 축복이라는 단어는 복을 비는 거예요. 더 큰 자에게 구하여 복을 빌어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세요 라고 하면 하나님보다 더 크신 이에게 하나님이 복을 좀 빌어서 내게 그 복을 나 내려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잘못된 거죠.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복을 명하여 주세요. 그래서 내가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세요. 복의 근원이 된 자를 뭐라고 성경은 말하냐? 복의, 축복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조상이란 말이 근원이란 말입니다. 뭐라고요? 조상이란 말이 근원이란 말이고, 조상된 자만이 크신 분에게 복을 빌어서 작은 자에게 복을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복을 받은 근원이 돼서, 복을, 복의 근원이 돼서 이삭에게 복을 빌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축복하여, 이삭이 야곱에게, 이삭이 이제 복을 받았으니 복의 조상입니다. 복의 근원입니다. 복의 근원이 된 자, 복의 조상이 된 자만이 복을 빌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야곱에게 복을 비는 겁니다. 조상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뭐가 된다는 거예요? 조상이 된다는 거예요. 복의 조상이 되면, 조상이 되면 복을 빌어줄 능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복의 근원이 돼. 아브라함아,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네가 복을 빌면 복이 임할 것이다. 네가 저주하면 저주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너는 축복의 조상이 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제 복의 근원이다. 시작이다. 너부터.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제부터 축복할 능력이 네게 있다. 너는 조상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시편 백삼십삼 편 삼 절에 하나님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라. 하나님이 누구냐? 복을 명하시는 분이에요. 복 자체예요. 예. 참 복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복을 누구에게 줬냐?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가라사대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지배하라. 이렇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지배하는, 어, 이런, 어, 복을 줬는데 그만 인간이, 인간이 누구에게 속았어요? 마귀에게 속아서 그만 마귀의 종이 되는 바람에 그걸 다 마귀에게 헌납한 겁니다. 세상의 영광, 권세, 어, 모든 것들을 다 마귀에게 뺏겨버리고 마귀의 종이 된 겁니다. 마귀 자식이 된 거죠. 누가요? 아담과 하와가. 그래서 이제는 아담과 하와 이후로는 복을 받은 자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느 날 이렇게 이렇게 이 세상을 살펴보다가 한 사람을 찾아낸 겁니다. 하나님에게 발견된 사람, 그가 아브라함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뭐라 그래요? 축복의 조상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으신 겁니다. 발견된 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빌어서 하나님의 복은 누구예요? 참복은 누구예요? 예수예요. 예수가 복이에요. 예수가 하나님의 복이에요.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이 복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이 복이에요. 하나님의 영생이 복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복이에요. 어? 하나님의 사랑이 복이에요. 누구예요? 예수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너를 통로로 내가 네게 찾아오리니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 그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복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고 아들을 낳는다니까 이삭을 낳나? 이삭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누구? 예수가 오리라. 예수가. 그리고 이삭은 그림자로, 이삭을 보니 누가 오신다? 아, 복의 근, 복의, 복의, 복이신 예수가 오신다. 참 복이 오신다.
왜냐하면 창세기 십팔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의 그 아들이 오시, 오시면 그가 마귀의 대적의 문을 여는 자다. 이삭은 대적의 문을 여는 자가 아니에요. 이삭은 그림자예요. 대적의 문을 취하는 자는 누구냐면 예수예요. 예수. 그래서 성경 전체 이야기는 예수 이야기예요. Jesus story예요. 예수 오신다. 예수가 오신다. 그래서 예수, 예수가 누구다? 복의 근원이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오늘 우리는 자꾸 세상에 있는 복이 어, 우리가 추구할 복인 줄 알잖아요. 그건 마귀 속삭임입니다. 마귀는 자꾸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보게 합니다. 세상의 영광을 취하게 하고요. 근데 이게 다 누구에게 뺏겼다고요? 마귀에게. 그래서 누가복음 사 장 오 절에 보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뭐라 그러죠? 내게 절하라. 그러면 내가 이 천하 만국의 영광과 이 모든 부귀 영화를 다 절하는 자에게 내가 주노라. 이것은 내 것이 아니었는데 내가, 내가 빼앗아 얻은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원하는, 내, 내가 원하는 자에게 내가 주노라. 이렇게 누가복음 사 장 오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마귀에게 절하면 누가 준 세상 부귀 영화 누가 준 마귀, 내가 원하는 자에게 내가 주노라. 뭐 하는 자에게? 내 말을 듣고 내 나를 섬기는 자를 내가 세상 복을 주리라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복은 누가 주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은 누구에게 주는 거예요? 하나 살려고 하는 자가 하나님의 복은 예수예요. 예수가 복이에요. 구원이 복이에요. 예수란 이름이 구원이고 구원이 복이에요. 누구에게 주냐? 복받는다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축복이라는 단어의 원뜻은 뭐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무릎을 꿇는다, 축복이다. 하나님만을 섬긴다, 축복이다. 그래서 축복이라고 하는 이 두, 이 말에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무릎을 꿇는다. 기도하는 자가 복받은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복을 받은 자. 무릎 꿇고 어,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마지막 하나님이 주시는 참 복의 실상은 예수라는 겁니다. 예수. 예수. 그러므로 성령이 주시는 복은 예수가 있냐 없냐, 복이 있냐 없냐, 하늘이 있냐 없냐, 영생이 있냐 없냐, 구원이 있냐 없냐를 보증하고 인정해 주시겠다. 그래서 성령이 주시는 복의 결정타는 예수입니다. 그래서 예수, 성령은 예수를 예수되게 하는 겁니다. 은혜를 은혜되게 하고 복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를 믿는 이 믿음으로 내가 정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요, 내가 복받았다는 사실을 성령으로 보증받는 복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